안녕하세요. 발레핏 강사 정효리입니다. 오늘은 롱드잠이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앞서 배운 battement tendu 동작을 여러 방향으로 동작이 끊기지 않게 다리 높이를 유지한 채로 공중에서 반원을 그리는 동작입니다. 최대한 내 다리를 들었을 때 다리가 흔들리지 않게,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고관절의 유연성과 다리 안쪽을 길게 쓸 수 있는 동작입니다. 저랑 같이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자, 준비 동작은 1번 포지션에서 시작할게요. 그대로 발끝을 길게 뻗습니다. 45도 정도만 들어주시고 허벅지 안쪽을 끝까지 계속해서 보내주세요. 어쩔 수 없을 때 허벅지를 뒤로 돌려서, 하지만 무릎과 발끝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천천히 1번 포지션 돌아옵니다. 자세 유지. 한 번 더. 정수리 더 천장으로. 컴퍼스다 생각하시고 정수리에서부터 축을 그대로 발끝을 더 길게 뽑아서 뽑아서 다리를 더 뽑아서 어쩔 수 없을 때 뒤로 돌려서 엉덩이 힘으로 버틸게요. 1번 돌아올 때 몸 유지. 하나. 길게 발끝 누가 잡아당긴 느낌으로 쓸게요. 더 다리, 두 다리 팽팽하게 유지하세요. 아랫배를 쭉 끌어올리면서 1번 스쳐 들어오고 하나. 발 턴아웃이에요. 뒤꿈치를 끝까지 더 보내고 허벅지 안쪽을 길게 쓰면서 마지막까지 뒤통수 라인까지 보내서 앞에서 이제 뒤로 출발할게요. 하나. 자, 꼬리뼈를 얼른 바닥으로 골반을 바짝 먼저 세우고 허벅지 안쪽을 돌려와서 정면 1번 자세 스칠 때 더 몸통 유지. 하나. 골반을 나란히 꼬리뼈 바닥 정수리 더 천장으로 허벅지 안쪽을 더 천장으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버티고 천천히 1번 포지션 스치면서 몸 체크 한번 할게요. 하나. 빠르게 turnout turnout 허벅지 안쪽을 더 돌리려고 하면서 길게 몸 직사각형을 유지할게요. 자, 마지막이에요. 끝까지 아랫배를 더 끌어당기고 엉덩이가 다리를 돌려준다 상상하세요.
plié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롱드잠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정수리 더 키 커지고 등을 끌어 낮춰주세요. 배꼽을 더 척추 쪽으로. 자, 고관절에서 다리만 앞으로 하나. 엉덩이 힘으로 버텨주세요. 1번 스칠 때 몸 한번 체크. 바닥 스쳐서 한 번에 하나. 자, 이제 앞에서 뒤로 갈게요. 하나, 45도 정도만. 꼬리뼈 얼른 바닥, 정수리 천장이에요. 골반을 바짝 세우려고 노력해주세요. 셋. 뒤꿈치를 더 앞쪽으로 엉덩이 세워내고 마지막 넷. 끝까지 plié로 마무리 해주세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엔 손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따라 하실 수 있으시면 손도 같이 따라 해주세요. 자, 가슴 바짝 열고 내 어깨 평행, 골반 평행 맞춰서 준비 하나. 자, 몸 돌릴 때, 다리 돌릴 때 몸통은 그대로 있을게요.
허벅지 안쪽을 더 길게 쓰려고 노력해 주세요. 어쩔 수 없을 때 뒤로 뒤로 누가 잡아당기듯이 손끝 발끝 멀어질게요. 하나, 손이랑 다리랑 같이 마음을 열어서 정수리 더 천장으로 천천히 할수록 더 속근육 쓰면서 더 잔잔한 근육 만들어 볼게요. 네 번째, 다리가 팽팽하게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두 다리 서로 팽팽함 유지하세요. 뒤로 갈 때 골반 빠지기 쉬우니 골반 정면. 자, 이제 뒤로 갈게요. 하나. 앞으로 돌려올 때 허벅지 안쪽을 얼른 빠르게 돌려오려고 노력할게요. 손끝 알롱제로 길게 1번 포지션 스쳐서 하나. 꼬리뼈를 얼른 바닥 허벅지 안쪽을 돌려와서 정수리 천장으로 척추를 더 길게 세우려고 노력할게요. 하나. 버티고 있는 다리 더 길게 정수리 천장으로 발바닥의 힘을 느껴주세요. 마지막 골반을 얼른 세우고 허벅지 안쪽 턴아웃 시켜서 발끝 길어진다는 생각으로 내려놓고 plié로 마무리합니다. 자, 그럼 반대쪽 시작해 볼게요. 다리를 그대로 높이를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허벅지 안쪽을 더 돌려서 어쩔 수 없을 때 뒤로 뒤로 발끝, 손끝 멀어진다 생각하면서 둘, 마치 컴퍼스다 생각하세요. 다리 안쪽을 더 길게 쓸게요. 셋, 뒤꿈치가 무릎보다 더 앞쪽에 있을게요. 직사각형 몸통을 유지하면서 다리 손끝 길게 네 번째 하나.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더 천장으로 길어지세요. 다리 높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몸통을 잡아내서 길게 연결. 이번엔 뒤로 가볼게요. 하나.
자, 꼬리뼈를 얼른 바닥, 허벅지 안쪽을 돌려와서 돌려와서 발 뒤꿈치를 더 천장으로. 엉덩이 세우고 하나, 허벅지 안쪽 돌려올게요. 배꼽 끌어당기면서 하나, 앙대당 안쪽으로 돌려와서 끝까지 연결. 흐름이 끊기지 않는 게 중요해요. 계속해서 연결시켜주세요. 플리에로 마무리. 네, 방금 저랑 같이 롱드잠이라는 동작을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죠. 한쪽 다리로 서는 것도 힘들고 다리 근력도 상당히 필요한 동작입니다. 계속 하시면 다리 근력과 복부, 코어를 잡을 수 있으니 지속해서 따라해 주세요. 다음 동작에서도 또 만나요.